중환자실에 막 일주일 정도 계시고 막 그 정도로 되게 심하셔가지고 큰 수술을 받으셨어요. 근데 큰 수술을 받으시는 과정에서 암이 발견이 된 거예요. 대장 쪽에 암이 발견이 된 거예요. 어떻게 하실래요? 지금 아버님한테 이거 암을 얘기를 하시겠어요? 아니면은 얘기하지 말까요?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근데 도저히 얘기를 이건 못 하잖아요.
아이, 반대 그치, 심신이 약해져 있으신.
이거까지 말씀드리면 예, 혹시 모르니까 또 대장 내시경을 좀 해보자 그랬나 보고 그러니까 아버지는 깜짝 놀란 거야. 아니 이거 다 났는데 대장 내시경을 갑자기 왜 하냐. 그래서 제가 오늘 또 추가적으로 혹시나 몰라서 이렇게 한번 해보는 거라고 얘기를 들으러 가는 날이잖아요. 저는 알고 있고 아버지는 모르고 있고 암인 것 같다. 예, 좀 상태가 좀 심각하네요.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그러니까 저도 안 울라고 막 이렇게 노력을 했는데 왜 눈물이 나냐면 아버지가 그 얘기를 딱 듣고 뭐 아무런 리액션이 없는 거예요. 그냥 멍하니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, 허공을.
멍하니.